삼 번 <clears throat> 똑같이 해봐. 이엑스 삼십 제곱 더하기 이엑스 이십팔 제곱 빼기 x를 x 더하기 일로 나눴더니 몫이 큐엑스고 더하기 나머지 상수항. 그러면 뭐 대입? 음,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r 나오겠지? 어, 마이너스 일 대입해봐. 그럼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음, 일. 그러면 r은 얼마냐면 오겠네. 자, 그 다음 뭐, 뭐 푸는 거야? Q, 큐엑스를 x 빼기 일로 나눈 거잖아. 큐엑스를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또다시 곱하기 몫, 또다시 더하기 나머지인데 얘도 상수항. 뭐 대입? 뭐 대입? 일 대입. 그럼 큐일은 나머지. 그래서 큐일이 답이야. 큐일 찾아. 자, 여기다 뭐 대입? 일 대입. 시작. 일 대입하면은 이 더하기 이 빼기 일은 일 대입하면 이에다가 큐일 더하기 오. 그럼 큐일은 답. 끝.